존경하는 창원특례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김묘정 의원입니다. 저는 시정질의 전에, 시정질의 전에 소중한 시정질의 시간을 빌어서 조금 당부의 말씀을 의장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답변해 주신 우리 조명래 이부시장님 답변 중에서 지난 이 년간 시의회가 품위를 유지한다는 지적을 해주셨는데 어, 지금 본회의장에서 보여주신 우리 조명래 이부시장님 태도는 과연 품위 유지를 하셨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시의원들을 대표해서 의장님께서 반드시 사과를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정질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원 레포츠파크 이사장 직무대행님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네, 대행님 수고 많으십니다. 지금 두 분의 우리 이사장님과 본부장님 계시지 않으셔서 지금 노고가 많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힘든 점은 없으십니까?
직원들이 합심해서 열심히 하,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고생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분의 공석이 많이 느껴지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바로 빨리 돌아오셔야 되겠다, 그죠? 예. 자, 제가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월에 산하기관의 개인정보 활용 동의 작성 여부를 제가 확인하고자 본의원이 서류 제출 요구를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아시고 계시지요?
예, 그렇습니다.
당시 저희 레포츠파크는 직원의 개인정보에 대한 활용 동의를 받지 않은 채 민감정보 등을 수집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그거는 레포츠파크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산하기관이 많이 그런 걸로 좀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본의원의 지적 이후에 시와, 시와 산하기관의 직원 개인정보 수집과 활용 등은 어떻게 개선이 되고 있습니까?
지금 창원 레포츠파크는 지난 칠월 전 직원 상대 개인정보 동의서 제출과 오독으로 전 직원 대상으로 개인정보 동의를 준비했습니다. 이에 공단은 오독에 대하여 칠월 십구일 그룹회를 통해 정정 공시 및 공유자전거 공무직 대상 해명 설명회를 개최했으며 김묘정 의원을 사무실을 직접 방문해서 설명을 했고 개인정보 동의서 정비를 완료했습니다. 지금 현재로 현재는 공단에 재직 중인 직원에 대해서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는 별도로 제출받고 있지 않고 현재 입사자에 대해서 재정비된 서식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제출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당시에 저희가 사실 레포츠파크에만 저희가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여부를 조사했던 건 아니었고 산하기관 전부에 대한 전체 조사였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우리 불법 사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제기가 됐기 때문에 제가 전 직원을 대상으로 사실을 받았던 부분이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정규직 같은 경우는 칠십사 명 중에서 스물한 명의 동의서만 제출하셨고 공무직은 우리 백오십삼 명 중에 칠십오 명, 그다음 기간제는 다 아홉 명 중에 다섯 명. 사실은 이게 형평성에 맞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들 사실은 우리가 동의서를 내야 되는 부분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반드시 좀 지켜주셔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민감정보 부분은 반드시 배제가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그 저희가 당초에 저희가 나갔던 분 중에서 서류 제출 요구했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제 우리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특정 부분께서 제가 조문자를 그날 제가 스물세 통을 받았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총무팀에서 의원님 요청으로 개인정보 관련 동의서를 갑자기 받는다고 하는데 무슨 이유인지 알고 싶습니다라는 제가 사실은 문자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공문을 확인해 보니 제 이름으로 그리고 모 의원님 이름까지 더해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를 저희 의원이 받아라고 하신 것처럼 이렇게 발송을 하셨었는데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직원들의 업무적인 실수에 의해서 됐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김의정님 사무실에 직접 방문하고 어, 기획행정위원회에서 공식적으로 사과를 드렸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네, 다른 타 의원님께도 설명을 드렸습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기획행정위원회에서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저 위에 거론됐던 의원님이 한 분 더 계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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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네, 그 의원님께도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는 이런 일이 없어야 될 것이고요. 저희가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나 자료 제출 요구서를 함에 의해서 특정 의원님이 거론이 돼서 나가는 거는 사실은 이거는 대행님 있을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향후로 이런 일 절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저희 우리 이호국 이사장님과 우리 홍명표 본부장님께서 나가시고 난 이후에 많은 사실의 민원들을 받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큰 레포츠파크의 민원 중에 뭐냐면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다는 민원이 가장 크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 노사, 그다음에 우리 직원들 내에서 너무 지금 소통이 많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중에서 레포츠파크가 이번에 행정안전부의 지방공공기관 복리후생제도 가이드라인 지침에 따라서 보수 규정과 복리후생 규정을 개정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혹시 노조나 그리고 소속 노동자와 합의가 있었 상태였습니까?
아마 노사 합의상에서 그 행정안전부의 복리후생 기준에 의해서 행정안전부의 의견을 받아 교대 노조, 가반 노조와 협의해서 어, 했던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그렇게 대행님이 말씀을 하시나 저희가 이제 요 지금 우리 복리후생 규정이 바뀌고 난 이후에 저도 민원을 또 열두 번 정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타 우리 그 산하기관을 여유를 봤을 때는 이 행정안전부 지침이 바뀌기 전에 우리가 사실 그 산, 산업재해 부분에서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노동자들을 향해서 이미 사전에 합의를 하고 난 이후에 저 개정안을 발의하신 사실 산하기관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지 않으셨습니까?
저 부분은 그 창원 레포츠파크에서 제안을 노조에 가서 설명을 했고 교대 노조에 가서 설명을 하니까 교대 노조가 행정안전부의 복리후생 기준 가이드라인을 준수를 해야 된다고 어렵게 동의를 구해서 노사합의를 통해서 규정 개정을 했던 부분입니다.
대행님 그러시면 제가 받은 문자나 자료를 지금 띄우진 않았는데 사실 제가 받은 문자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걸 제가 확인해서 지금 대행님 이렇게 말씀을 하시나 제가 부장님과 소통할 때 이미 설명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이미 노조 간의 합의가 없었고요. 그리고 소속 노동자들하고 합의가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당초에는 산재보호법에 의해서 백 퍼센트 지원을 받던 부분을 특정 부분이 다치셔서 이제 노조 우리 계신 분들이 이제 저희가 가서 이제 산재보험법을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당초 백 퍼센트 받던 거를 칠십 퍼센트밖에 못 받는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셨어요. 근데 그게 충분히 설명이 없으셨기 때문에 사실 이게 벌어진 일이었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다른 산하기관 같은 경우는 이미 법이 바뀌기 이전에 노사 간 합의를 통해서 그 부분만큼은 조금 우리가 유예를 하거나 틈을 둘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은 저희가 미리 사전에 공고가 없이 합의가 된 부분이라고 제가 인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그 부분 알겠습니다.
일단 지금 저희가 우리 레포츠파크 같은 경우에는 우리 누비자에 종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몸을 많이 쓰는 직업들이고 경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본인이 사실은 그 우리가 실비가 없는 부분이라면 칠십 퍼센트의 산재에서 지원하는 그 외에는 삼십 퍼센트는 본인이 직접 사실은 지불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금액이 사실은 다치는 정도에 따라 굉장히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향후에 합의가 조금 더 필요하실 것 같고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을 검토해서 다시 소속노조하고도 어, 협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레포츠파크 같은 경우는 산업재해가 이천이십 년 이후로 뭐 네 건 정도 발생했기 때문에 반드시 그 부분은 조금 대행님 협의가 좀 필요할 부분인 것 같고요. 자, 끝으로 경륜사업 전반에 대해 질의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륜사업 출범 당시에 창원시가 출자한 금액이 얼마인지 혹시 알고 있습니까?
예, 경상남도가 삼억, 창원시가 삼억입니다.
반반 투자하셨다, 그죠? 그리고 재정적 지원 총액이 지금 삼억 삼억이란 말씀이신 거죠, 그죠? 그럼 바-, 경륜사업이 출범한 이후에 도가 공단에 대한 금전적 기여 총액 및 경륜사업 시행 이후에 거둬들인 도세와 국세 총액은 얼마나 될까요?
경륜 사업 출범 후 현재까지 도의 금전적 지원은 총 백십칠억이고요. 그 공단 사이클팀 운영비 이천십오 년부터 경, 어, 경륜 사업이 힘들다 보니까 도비 보조로서 통상적으로 일 년에 한 이억 칠천에서 삼억 정도 지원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것이 한 이십이억이고 경륜 손실 보증, 보증금으로서 약 구십오억이 지원된 그런 형태입니다.
지금 대행님께서 지적하셨던 그분이 부기명으로 정확하게 사실은 저희가 제출을 받지를 못했던 부분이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서 시장님께도 질의를 드리긴 하겠으나 이천 년도부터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저희가 도로 저희가 납부했던 도세 부분이 일조에 가깝습니다.
예, 맞습니다.
일조에 가, 네, 일조에 가깝습니다. 그중에서 삼천사백억이 저희가 지방교부세로 납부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오천팔백억이 레저세로 납부가 됐습니다. 이 중에서 시가 돌려받은 건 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금액이 말씀하신 대로 백칠십육억 정도 해당됩니다. 근데 그중에서 이천오 년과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가 구십억 정도를 손실보전금을 창원시가 메꿨습니다. 그럼 저희가 백칠십육억을 돌려받은 금액 중에서 다시 구십억을 손실보전금으로 줬다면 과연 얼마나 저희가 일조 중에서 돌려받았겠습니까? 그리고 조정교부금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부기명의 명시가 되고 도에서 내려온 금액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레저세나 경륜에서 받은 수-, 수익을 도에서 충분히 돌려받았다고 사실은 보기가 힘든 부분입니다, 대행님.
지금 경상남도에서는 공식적으로 레저세 부분에 대해서 어, 공개를 하지 않고 있는데 창원시에 있던 그 레저세의 그 추정액으로서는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징수교부금 삼 퍼센트와 조정교부금 이십칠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를 포함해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된다면 약 한 이천여 원이 창원시로부터 교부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게 추정 금액이라는 겁니다.
예, 예.
부기명에 정확한 명시가 되어 있지 않고 저희가 정확하게 수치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은 저희가 정확하게 레저세 부분에 돌려받은 금액도 미미할 뿐더러 저희가 도에 납부한 세금에 비해서는 돌려받는 시금액이 굉장히 적다는 걸 지적하고 싶은 겁니다. 도에서 주장하는 바대로 조정교부금 속에 여러 가지 레저세가 녹아있다고 말씀을 드시나 정확하게 부기명으로 저희가 돌려받은 바는 없습니다.
예, 가,
그래서 그걸 정확하게 얼마를 우리가 돌려받았다고 명시할 수도 없는 겁니다, 대행님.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자료 사 번 잠깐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보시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 경륜 사업의 입장객과 매출은 지속적으로 감소 추세에 있으며 코로나 이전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에는 레포츠파크의 경영 개선 방안이 혹시 있으십니까?
예, 지금 현재 코로나 이후에 그 경주루라고 하는 부분, 경주루는 그 경륜, 경정, 경마, 소삼을 통, 통통, 어, 다 합해서 경주루라는데, 경주루 전체가 지금 그 사행산업에서 매출액이 감소가 되고 있고, 지금 현재는 그 일부 회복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창원 레포츠파크는 이천십구 년도 창원시 경영 진단 용역을 통해서 우리가 공단 설립기에는 초기에는 약 이십 개 팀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팔 개 팀으로 돼 있고, 또 이천 년도에 인력 감축을 통해서 일반직 십 명과 공무직 사십 명을 감축을 했고, 경영 수지가 좋지 않는 그 고객 식당 매점, 그리고 선수 식당은 전부 다 현재 아웃소싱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 뭐 조금 힘들지만은 신규 레포츠 사업을 발굴하고 또 새로운 이사장이 온다면 창원시와 경상남도와 그 경륜 사업의 절대적인 그 매출을 갖고 있는 국민체육정부와 협의해서 향후에는 경영수지의 개선에 최대한 모든 직원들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답변에 감사합니다. 일단 우리가 경, 지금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연도별 입장객 수나 연도별 매출액 수가 지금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경유 우리 레포츠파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저희가 제도적 개선이 뭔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한번 해봅니다. 네, 대행님 고생 많으십니다. 어쨌든 수고 많으셨습니다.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종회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예, 시설공단 이사장 김종회입니다.
네, 이사장님 노고 많으십니다. 제가 사실은 당초에 저희 보이시는 소속 직원 동의서 제출 현황에 개인정보 동의서 제출 요망을 사실 요망했던 이유는 시설관리공단의 민원 때문이었습니다. 거기서 레포츠파크가 조금 실수가 있어서 저희가 뜻하지 않은 해프닝이 벌어지긴 했는데, 지난 칠월 업무보고에서 이사장님께서는 직원의 개인정보에 대해서 매뉴얼에 대해서 잘 관리를 하고 있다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의를 드렸을 때 매뉴얼도 보관해서 보완을 하겠다 말씀을 하셨는데, 그 당시 제가 질의 드릴 때 개인정보 동의서가 지금 다 제출이 된 상태입니까? 라고 여쭤보셨을 때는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다 하셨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정규직이나 지금 우리 기간제 같은 경우는 기간제는 지금 백 퍼센트 동의서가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정규직 같은 경우는 지금 백사십 명 정도만 사실 제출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받으려면 일차적으로 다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개인정보에 관해서는 민감정보 부분은 저희가 지문 인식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사실 동의서를 다 받으시는 게 이사장님 맞습니다. 자, 보시면 그 우리가 지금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이 개인정보 수집 동의 요구서를 우리 지금 시 공무원들 그리고 산하기관에 다 요구를 했을 때 레포츠파크는 원래는 저희가 개인정보 수집 동의, 동의서가 한 세 차례 정도 바뀐 걸로 제가 받았거든요. 당초에 레포츠파크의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는 사실 제가 볼 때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잘해보고자 아마 시설관리공단하고 서로 조인하는 과정에서 공단 측에서 저걸 지금 받았다고 제가 답변을 받았었는데, 보시면은 민감정보 부분에서 뭐 지문인식이나 이런 건 저희가 당연히 해야 될 부분이니까 저희가 사치해 두더라도, 저희 보시면 건강정보, 신체정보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그렇지만 신앙, 신념이나 사상, 재산적 정보 이런 것들 저희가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에 반드시 기입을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바와 같이 어, 저희 공단은 불필요한 그 개인 수집 정보 항목에 대해서는 전부 다 저희들이 그 삭제를 했습니다. 삭제를 하고 변경된 그, 그 서식으로 해서 전 직원들을 대상으로 해서 팔월 말까지 전부 다 재징구를 완료를 했습니다.
이사님 혹시 저기 개인정보 수집 동의 요구서가 저기 직원들한테 배부가 될 때 혹시 미-, 미리 사전 정보를 받으셨습니까? 제보를 받으셨습니까? 아니면은 보고를 받으셨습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그 개인정보에 대한 그 보호법이 강화되면서 그때부터 이제 저희들이 이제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이사장님, 저 지금 보이시는 저 내용을 보고를 받으셨는지 여쭤보는 겁니다.
예, 그렇지 못했습니다. 예.
보고를 받으셨습니까?
아니, 못 받았습니다.
못 받으셨죠? 그러니까 지금 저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신념사상이나 개인의 신앙까지는 물어볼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저런 부분은 반드시 삭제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예. 네.
제가 저 지금 개인정보 수집 동의 요구서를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민원을 받았던 이유 중에 우리 시설관리공단에 보면은 운전직 공무직도 계시고 우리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예.
그중에서 우리 운전직 공무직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 씨씨티비를 설치할 경우도 있고, 그럼 개인의 정보가 사실은 다 오로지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사실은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받으셔야 되는 거고, 더해서 특정 이제 민원 중에 하나가 지피에스를 통해서 본인이 불법 사찰을 당했다는 사실을 제보가 있었습니다. 혹시 보고받으신 바가 있, 있으신지요?
예, 의원님 그 의회 질의 때 그때 제가 이제 확인을 하고 예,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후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예, 그래서 그 개인정보 무단 활용은 예, 오해에서 발생한 것으로 제가 어, 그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운전직 노조하고 그 상황에 대해서는 충분히 저희들이 설명을 하고 어, 그리고 앞으로 그 개인정보 차량 내 지피에스 있는 개인정보 활용에 대해서는 전산 열람 기록을 유지하기로 그렇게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 토대로 해서 어, 개선된 양식으로 어, 직원들에 대해서는 어, 재징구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네, 지피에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 공무원들을 담당 공무원을 만나서 얘기를 들어봤을 때는 그 공무원의 사실은 어려움이나 노고도 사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산 열람이라든지 열람 일지를 쓰게끔 해서 본인의 동선 확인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이제 이 부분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은 이제 본인이 추가로 시간 근무 요구를 했을 때 이제 우리 계시는 공무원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당신은 추가 근무를 할 수가 없다. 내가 지피에스를 통해서 확인해 보니 본인이 어디 가서 몇 시간 동안 일을 했고 어디 가서 얼마만큼을 쉬었더라. 그래서 당신이 이만큼 일을 열심히 하지 않기 때문에 시, 주간의 시간은 추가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불법 사찰을 당하고 있다는 걸 인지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만약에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열람일지를 쓰시든지 아니면 전산 열람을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도 제가 볼 때 소통에 좀 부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을 조금 더 자주 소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공단은 개인정보 관리에 예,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사장님 자리 돌아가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홍남표 시장님 자리 좀 나와주십시오. 네, 시장님 수고 많으십니다. 저 시장님 앞서 보셨던 것처럼 산하기관의 이제 개인정보 관리 부실을 좀 보셨는데요. 여기서 우리 비단 산하기관 문제만큼은 아니거든요. 보시면 우리 소속 직원 같은 게 창원시도 마찬가지로 공무원들이 사천백오십사 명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데 개인정보 동의서가 한 명도 지금 제출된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공무직 같은 경우에는 저기 화면 보시면 이제 구백육십칠 명 중에서 여섯 명, 그 다음에 기간제가 천삼백이십팔 명 중에서 천이백칠십칠 명이 지금 사실은 동의서를 지금 낸 상태이거든요. 근데 개인정보 동의서 같은 경우에는 민감정보인 저희가 지문인식 같은 경우는 반드시 동의서를 징구해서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사실은 제출이 지금 제로 상태이거든요. 그렇다면 이것도 저희가 잘못된 부분이기 때문에 창원시도 바꿔나가야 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도 의회에 들어와서 지문인식을 했을 때는 저희도 동의서를 제출하진 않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전반적으로 다 한 번 더 돌아보셔야 될 부분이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동의합니다. 정말 그 개인정보는 엄격하게 또 보호돼야 되고요. 활용한다 하더라도 동의를 거쳐야 되는데 무분별하게 동의받는 그런 정보들도 잘 그 식별해서 해서 어, 개인정보가 바깥에 유출되지 않도록 하는데 보호될 수, 될 수 있도록 하는데 어, 저, 저희 시뿐만 아니라 산하기관까지 같이 신경 좀 많이 쓰겠습니다.
네, 이번에 기회로 시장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앞서 언급했듯이 모기관의 경우는 이제 본의원의 개인정보 등의 서류 제출 과정에서 오독을 하여서 본의원 명의로 전 직원에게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도 작성한 요구한 바가 있고요. 또 수차례 이제 양식을 바꾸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우리 산하기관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런 자료 제출을 요구를 하면은 자료가 일관적이지 않고 두 번, 세 번 바뀌어 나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시장님. 자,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업무 미숙이라고 판단이 되어지는데 혹시 이 부분이 어, 우리 지금 업무를 보시고 계시는 이사장님의 공석과 그리고 이제 본부장의 공석과도 무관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그런 부분은 좀 뭐 연관성 조금 있, 있긴 있겠죠. 그렇지만 그 직무대행이나 또는 기관장이 일단 그 자기 책임을 가지고 관리감독 좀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들은 관리감독 차원에서 그 두 기관의 기관장 직무대행께 좀 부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 기관에 이제 산하기관장 공백이 있고 이제 일부가 조금 장기화되고 있는데 우리 지금 이번에 시정연구원장도 그만두셨거든요. 왜 혹시 그만둔지 여쭤봐도 괜찮겠습니까?
뭐 알기로는 뭐 개인 일, 일, 개인 일상 뭐 때문에 뭐 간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시정연구원장님 같으신 경우에는 저희가 업무 보고 때도 그렇고 누차로 지적을 드렸던 부분이 조금 우리 연구원장님의 자질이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질의를 여러 번 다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더 잘하실 수 있는 새로운 분이 온다면 오히려 시정연구원에 더 도움이 될 것도 같은데, 우리 시정연구원장님이 사실은 오시자마자 나가신 분이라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먼저 주장하신 게 뭐였냐면 창원시를 어떻게 바꾸겠다, 싱크탱크로도 어떻게 활동을 하시겠다는 말씀이 아니라 제일 처음 요구하신 게 직원들의 월급을 올려달라, 두 번째가 환경 개선해달라, 그러면 열심히 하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오시는 시정연구원장님은 정말 시정연구원을 원하실 수, 정말 열심히 일하실 수 있는 분으로 조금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유념해서 잘 뽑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자료화면 십 번 좀 띄워주십시오. 자, 시장 보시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지난 이십사 년 동안에 레저세가 오천팔백팔십억을 비롯해서 지방교육세까지 도가 구천이백십사억 원의 세수를 걷어갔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가 전체 레저세의 삼 퍼센트인 백칠십육억 원을 교부하는 데 거쳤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천오 년과 이천이십 년도에는 경륜손실보전금으로 총 구십사억 원 이상을 저희 시가 추가 부담을 했습니다. 어제 시정질의에서 기조실장님께서 답변을 레저세와 시가 받는 조정교부금을 감안을 하면 적자가 아니다라고 답변을 하셨거든요. 근데 조정교부금 내에 레저세에 따른 이제 우리가 배분 현황을 공개하지 않고 있거든요, 도에서. 그리고 조정교부금에 들어있다라고만 자꾸 주장을 하시는데 정확한 사실 부규명을 저희가 받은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정교부금 같은 경우에는 시군 간의 재정 여건에 따라서 조정교부금 액수가 시장 말씀 달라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자료 십일 번처럼 상술한 이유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인구 등을 감안했을 때는 사실 창원시가 받는 조정교부금이 사실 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타 시군에 비해서 조정금도 적게 받기도 하고, 그리고 경륜과 레저세를 통한 재정 기여도가 창원시가 사실 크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같은 생각입니다. 예, <clears throat> 또 뭐 창원시의 기여도만큼 리턴을 좀 받아야 되는데 그 비율에는 좀 못 미치는 걸로 <clears throat> 알고 있는데 앞으로 뭐 경남도 잘 협의를 해서 당초 여러 출자할 때 또 합의할 때 했던 것처럼 적어도 오 대 오까지 올 수 있도록 뭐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시장님과 저희가 힘을 합쳐서 조금 창원시 세수를 좀 거둘 수 있는 방안을 조금 강구하고자 사실은 제가 질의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경륜 사업이 실질적으로 우리 시에 도, 재정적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도세로 되어 있는 레저세를 조금 일부라도 시세로 전환이 되거나 그리고 아니면 제가 징수 교부금을 좀 늘려나가는 방법도 찾아야 될 것 같고, 경마의 경우에는 사실은 마사회가 직접 지금 관리를 하고 그냥 광명 스피돔 같은 경우는 진행되는 경륜은 국민생활체육진흥공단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희 김해나 창원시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진행을 하면서 사실은 저희가 부담을 많이 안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레포츠파크를 통해서 대행 사업비까지를 별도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조 등을 감안했을 때 레저세가 전환이 되고 징수교부금을 늘리는 비율을 확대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시장님도 동의를 하시는가요?
뭐 일단 세금에 관한 게 역사성이 좀 있는데요. 그, <clears throat> 그거를 일단 감안하고 그래도 그 큰 방향성에 대해서는 뭐 저희들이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미 수년 전부터 징수교부금 비율 확대를 위해서 지방징수세법 개정 시도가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와 같이 경륜이 시행되고 있는 광명의 경우에는 지역 의원님을 중심으로 해서 법 개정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에 불과한 레저세를 십 퍼센트로 올리겠다라고 지금 법안을 사실은 만들려고 준비 중에 있거든요. 자, 이를 관철하기 위해서는 지역의 국회의원이나 그다음에 타 기초지자체단체와 연계를 해서 저희가 지방세 징수법을 개정을 해나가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적극적으로 나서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뭐 일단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처럼 자치단체가 경륜사업을 시행하는 부산광역시의 경우에는 이제 지난해 같은 경우에 경영 합류를 위해서 경륜사업을 시행하던 지방공기업 스포원을 부산시설공단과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것도 저희가 여러 번 지적을 드리지만은 현재 이제 저희가 레포츠파크가 이사장과 본부장의 공석인 상태에서 진행이 되고 있고 앞서도 저희가 한참 동안 공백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산처럼 꼭 따라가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창원시도 앞으로 향후 내다봤을 때 우리 레포츠파크 경륜 쪽을 시설관리공단하고 합쳐서 부산 스포원처럼 가실 생각은 혹시 없으신지요?
좀 민감한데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어떤 게 더 합리적인지. 예.
네, 알겠습니다. 조금 더 합리적인 검토를 좀 필요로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자리 들어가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네, 감사관님 자리 좀 나와주십시오. 네, 신병철 감사관님 취임 이후에 산하기관에 대해서 감사 횟수와 주요 감사 내용이 뭐였습니까?
네, 이십이 년 팔월 일, 팔월 이후 임용 이후 총 칠 회 산하 단체에 대해서 실시했고요. 종합감사 이 회, 특정감사 이 회, 그다음에 복무감사 삼 회, 총 칠 회 실시하였습니다.
자, 앞서 본의원이 산하기관의 개인정보 관리 부실에 대해서 지적을 했습니다. 감사관의 산하기관 감사 과정에서 해당 건 혹시 발견하지는 못하셨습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시설관리공단은 저, 저희 감사 범주에 감사 기간 동안은 확인된 건 없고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는 공영물품에 대한 점검은 어, 가능하기 때문에 개인정보 문제점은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시설관리공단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는 전 산하기관을 통해 이루어졌던 거였고요. 보셨던 것처럼 우리 개인정보 동의서는 저희 창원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걸 지금 여쭤보는 겁니다.
일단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표적 감사에만 몰두해서 정말 감사가 필요한 부분에 놓쳤다고 생각지는 않으십니까?
의원님, 표적감사를 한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음, 네, 감사관님 주장이 그러시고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창원시에 필요한 현안 사업을 감사할 수 있는 필요도 좀 필요하실 것 같고요. 그곳에도 눈을 좀 돌리셔서 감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우리 집단 내 우리 창원시 내 따돌림이라던가 혹은 고충에 대해서 민원을 받아봤을 때 상당한 민원들이 많았습니다. 그 부분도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창원시에서 일하고 있는 집행부의 공무원들의 불편함도 한번 돌아보시는 게 감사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레포츠파크의 경우는 이사장과의 갈등에서 감사가 촉발이 되고 상임이사의 사임 이후에 감사가 돌연 종료됐다는 점에서 그런 의심을 지우기가 어렵습니다. 사실이 아닙니까?
네, 사실이 아닙니다.
네, 사실이 아니겠죠. 근데 저희가 항간에 나오는 얘기도 그렇고 저희가 봤을 때는 감사실의 감사 내용을 보니 감사가 시작된 이후에 홍명표 본부장이 바로 그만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자, 감사관은 시의 각 부서에 대해서 법률 해석을 할 수 있습니까?
필요에 따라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법률 해석을 할 수 있습니까? 법률 해석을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까?
근데 필요에 따라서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필요는 어떤 필요입니까?
그건 개별적 사안이라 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애매모호하게 답변을 하시면 감사관이 모든 법률 해석을 다 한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의원님의 질문 자체가 개별적 사안에 적용하기 어려워서 제가 판단할 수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세 가지만 예를 들어 주십시오.
구체적으로 의원님께서 질의를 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죠. 법률 해석을 할 수 있다 물어봤는데 각 부서에 대해서 어떤 쪽으로 법률 해석을 하시는 겁니까? 그럼 법률 해석은, 법률 해석을 했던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법률, 법률,
그 경우를 예를 들어 달라는 거죠.
법률 해석은 공무원이라면 다 가능합니다. 다만 법률을 제정한 소관부처에서 불명확한 부분에 대해서는 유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법을 제정한 소관부처에서 유권 해석을 할 수 있고 개별 공무원은 국가공무원이든 지방공무원이든 법률 해석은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게 지금 과하다는 게 제가 문제인 거고요. 저희가 서류 제출 요구를 해서 감사실이나 각 집행부에 서류 제출 요구를 합니다. 그러면 답변을 감사실에서 일률적으로 해서 보냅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거고요.
감사실에서 일률적으로 제공한 적 없습니다.
각, 아니, 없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렇게 받았고 고 산하에 계시는 팀장님이 감사관님의 지시를 받아서 그렇게 썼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감사실에 당연히 다른 집행부의 답변을 할 수 있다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쭤보는 거고요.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감사관실에서는 업무 범위를 넘어서는 행동을 제발 좀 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저기 자료화면 십이 번 보여주십시오.
혹시 노조 논평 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본 적 있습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뭐 사실이 아닙니까?
개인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저도 개인적으로 향후에 법률적인 부분을 검토할 예정, 예정에 있습니다.
공무원 노동조합이 개인입니까?
개인적 측면에서 향후에 저 부분에 대해서 법적 검토를 하겠다는 의미를 얘기한 겁니다. 제 개인적.
왜 개인적 측면입니까? 창원시에다 지금 감사관실에다 얘기를 한 건데요. 저걸 꼭 법률 검토만 하겠다고 생각하십니까? 노동조합에서 왜 저렇게 말씀하신지는 고민 안 해보십니까?
저, 어, 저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근거가 없, 근거 없는 사실, 즉 아까 계속 쟁점이 된 가짜뉴스이기 때문에 특별히 대응할 필요가 없다고 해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가짜뉴스라고 생각하시면 모든 뭐 그 창원특례시 공무원 노동조합에서 가짜뉴스를 만들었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 개별적 사안에 대해서는 다 판단을 다르게 할 수 있고 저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는 압수수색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저 부분은 판단할 가치가 없다고 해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감사원님 하시는 행동은 모두 옳은 행동이신 거고, 우리 노동조합이나 우리 공무원들이 하시는 말씀들은 다 가짜뉴스고 다 그러다는 말씀이신 거고, 더해서 조명래 부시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의원들마저도 품위 유지를 하지 못한다고 가짜뉴스 생성한다 말씀을 하시는데, 그러면 창원시 공무원, 노동조합, 창원시 의원까지가 모두 가짜뉴스를 생산하는 생산지 근원입니까? 모두를 상대로 싸우시겠습니까? 그렇게 감사관님 답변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자료 들어가십시오. 존경하는 창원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여러분, 여러분, 저는 오늘 시의 산하기관의 개인정보 관리 실태와 경유산업의 정상에 대해서 질의를 했습니다. 소홀한 개인정보 관리 관행이 수차례 지적된 이후에 컴퓨터 신고나 데이터 포렌식, 과도한 감사가 진행되는 배경이 된 것은 아닌지 상당히 우려, 우려스럽습니다. 부디 아주 사소한 개인정보라도 보호될 수 있는 철저한 당부 관리 부탁드리고요. 또한 경륜산업에 대해서도 시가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불합리한 구조를 개선할 수 있도록 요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정질의 마치겠습니다.